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회복시키소서 찬양과 함께 오늘의 말씀 낭독 시작합니다.
잃어버린 나의 눈물을 찾게 하소서. 꺼져만 가는 열정을 다시 태우소서.
네, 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 같이 낭독하겠습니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성경에서 잃어버린 자는 누구를 말할까요? 내 주변에 잃어버린 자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후 이천 년이 지났지만 해가 갈수록 예수님을 향한 경배와 찬양의 소리는 더욱 높아지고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 인류의 찬양과 경배는 예수님이 구름 타고 다시 오실 때까지 우렁차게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세상에 오셨을까요? 바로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꼭 찾아내고 싶은 사람들, 바로 그들을 찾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 땅에는 잃어버린 자, 잊혀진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 안에도 있고요. 교회 밖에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상한 심정을 배워 우리 주변에 잊혀진 자가 누군지 찾아봐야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그리고 좋은 찬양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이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 이브네요. 그 다음 날이 성탄절이고요. 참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요. 네, 우리 회복시키소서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 낭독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키소서. 지친 나의 모습을 지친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키소서.
네, 잠깐 전화가 와서요. 잠깐 끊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상한 나의 마음을 주님 앞에 진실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키소서. 지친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나아갈 수
아멘. 감사합니다.